아, 드디어 강냉이 다 모았네. 베지터, 베지터, 빼빼빼빼 베지터. 베지터 각성 미리 할걸. 아이, 강냉이 이거. 강냉이만 80개 날려갖고 지금 다시 모으느라고 엄청 했네. 보기타 슈퍼 베지터 각성. 어, 뭐야? 아, 강낭콩 80개. 와, 많이 든다. 갓 두! 어, 나도 이제 초방캐 생긴 거야? 나도 이제 초방캐 생겼어? 베지터 초방캐? 야, 베지터 초방캐 진짜 좋은데? 와, 베지터 초방캐 진짜 좋네? 다 잡는데? 야, 이래서 베지터 초방캐 좋다 그러는구나. 아니, 초방이 너무 편한데? 와, 좋다. 베지터 개체가? 헉? 신이다. 와, 신 떴어. 부럽다. 어? 나도 AA네? 나 언제 올렸냐 이거? 베지터 개체값 언제 A 만들었지? 기억이 안 나네.